자, 일단 여러분들 네온 올빼미 거래해보도록 할게요. 이름은 강아지인데 요거를 일단은 네온 올빼미, 네온 흰순록, 네온 용대가리, 네온 용대가리 보도록 할게요. 8, 7, 6, 5, 4. 일단 거절당하면서 여우 하나 일단 싹 넣어주고, 아, 여우 이거 우리 구미호 빠르게 거절당하면서 꼬부기 한번 넣어주고, 4, 3. 아, 꼬부기도 일단 살짝 빼주고, 요러면은 이제 <laughs> 앵무새로 올라가는 건가? 앵무새 살짝 넣어주면은 어디 보자. 싹 다 빼고 그럼 두 마리 올려보겠습니다. 자, 어떨지 일단은 7, 6, 5, 4, 3, 2, 1. 거절당하면서 이제 저도 리스크가 커지기 때문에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단은 82님 수락. 자, 일단 GG님. 자, 누르면서 요번에는 과연 어떤 게? 아, 일단은 나이타, 그건 <laughs> 힘들고 펫 진화시켜 드릴게요. 이거 자동차가 올라오면서 어디 보자. 도넛 자전거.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6, 5, 4, 3, 2, 1. 자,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아, 초콜릿까지. 자, 다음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JH님. 아, 아니구나. HJ님이구나. 일단은 캥거루 올라왔습니다. 캥거루 올라왔는데 어디 보자. 날날타 올릴게. 날날타. 자, 수락 누르면서 구매, 구매, 구매 하면서 날날타. 자, 과연 나이날타 올리면 거래가 8, 7, 6, 5. 거절당하면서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 104님.
일단 유니콘 올라오면서 나이타 드릴게요. 날라 올릴게요. 9, 8, 7, 6, 5, 4, 3, 2, 1. 자, 수락 누르면은 과연 거래가 돼있지 안 돼있지? 자, 일단 거래됐습니다. 자, 다음은 9999님. 일단은 ZION 9999님이고, 자, 과연 거래가 뭐가? 일단 얼드 올라왔습니다. 자, 얼드 올라왔고, 어디 보자. 나 근데 흰술록 어디다 갖다 팔았니? 그렇지, 몽키킹이 생겼구만. 몽키킹 올리고, 7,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은 과연 거래가 돼있지 안 돼있지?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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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4, 3, 2, 1. 자, 수락 누르면은 과연 거래가 돼있지 안 돼있지? 거절당했다. 자, 일단은 자, 다 거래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12님이고 어디 봅시다. 자, 이번에도 얼드 여왕벌 같이 올라왔습니다. 얼드와 여왕벌이 같이 올라왔고, 얼드 플러스 여왕벌, 얼드 플러스 여왕벌. 일단은 한번 네온 캥거루 들이대봅시다. 5, 4. 자, 일단 거절당하면서 얼드 플러스 여왕벌. 여우를 좋아할 수도 있어. 여우를 좋아할 수도 있어. 아, 아니네요. 자, 일단은 레드. 잠깐만, 뭐 올렸지?
잠깐만 생각 좀 해볼게요. 나도 지금 계속 이거 물건을 올리다 보면 이제 나도 머리가 헷갈려지는데 잠깐 생각 좀 해볼게. 이렇게 올려놓고 생각 좀 해볼게. 여왕벌, 얼드. 아, 일단 다음 거래 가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laughs> 자, 다음 거래는 과연 이번에 수락 누르면서 21님. 자, 21님. 이게 올리고 나서 이제 좀 생각해보려고 했는데 이제 거절 의사가 들어왔고, 자, 일단 네온 올라왔습니다. 네온 날타가 들어있어가지고 이게, 뭐 돈딸랑이까지 있네요. 돈딸랑이만 타랑 거래하는 거 어때요? 싹 다 빼고 돈딸랑이만 타랑 거래하는 거 어때요? 콜? 타 안 돼? 날까지만 올려드릴게요. 아니면은 뭐 여우. 9, 8, 7, 6, 5, 4, 3, 2, 1. 아, 거절당했네요. 자, 다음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일단 CH님. 자, 이분 포함해서 거래 3개만 더 하도록 할게요. 거래 3개만 더. 자, 일단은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5초, 5, 4, 3, 2, 1 하면서 일단은 다음, 자, 보도록 할게요. 12, 12님. 자, 일단 네온벌 올라오고 나는 거 달리는, 여러분들 전환 거래할 때 <laughs> 그 뭐랄까 이게 또 나이타를 안 쳐준다고 또 뭐라 하기 때문에 그 뭐라 그럴까 그냥 나이타가 안 달려있는 거 올리는 게 좀 좋으실 텐데, 일단 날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거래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할게요. 6, 5, 4, 3, 2. 일단 거절해 나가면서 자, 다음 거래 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거래 일단은 우진님. 과연? 자, 일단 팽수에다가 말에다가 거기다가 다 나이타가 달려있네요. <laughs> 여러분들, 말을 내가 너무 오랫동안 안 해서 그런데 이 나이타가 달려있는 거 올리면은 그 나이타를 안 쳐준다고 이제 뭐라 하는 댓글도 있고 그래가지고, 그렇다고 나이타를 다 쳐줄 수도 없고 좀 거래가 힘들어. 어디 보자. 팽수 말. 아, 팽수의 말.
네온 벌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거래 될지 안 될지 보도록 할게요. 7, 6, 5, 4, 3, 2, 1. 자, 일단 수락 누르면 과연 거래가 될지 안 될지 일단 거래가 됐네요. 자, 일단은 이렇게 마무리하면서 여러분 댓글로 자유롭게 거래하시기 바라면서 마무리 뿅.